이천이십사 컴투스 프로야구리그 한화 이글스와 에스에스지 랜더스 두 팀 간의 십일 차전 경기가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초구는 헛스윙, 타임이 요청됐어요.
언제나 너의 곁에 있을게.
경기 계속됩니다.
언제나 너의 편이 돼줄게.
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 루수 잡았고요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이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초구 번트 자세, 강공으로 전환, 왼쪽으로 갑니다. 따라가는데요. 좌익수 잡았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팔 푼 사 리 서른여섯 개의 홈런 백십팔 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맞겠습니다.
스윙 삼진!
지금은 빠른 볼 타이밍에서 확실하게 하나를 노려봤는데 배트에 맞질 않았습니다.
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최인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칠 리, 여덟 개의 홈런, 삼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루수가 잡아서 일 루 송구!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권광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팔 리, 여덟 개의 홈런, 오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수 땅볼, 유격수 잡았고요. 투아웃. 삼 번 타자 문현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팔 리, 열한 개의 홈런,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. 원앤원.
지금 공은 싱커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삼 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 때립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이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칠 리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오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칠 푼 이 리, 열일곱 개의 홈런, 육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뒷그물 맞습니다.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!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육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팔 리, 스물두 개의 홈런, 칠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!
아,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칠 번 타자 조동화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열 개의 홈런, 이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파울이 됩니다. 사 구째 사 구 때립니다. 중견수 장진혁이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팔 번 타자 우명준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칠 푼 팔 리, 두 개의 홈런, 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경기 계속됩니다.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일 루 던지고 들어갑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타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빠르게 일 루로 아웃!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구 리, 초구는 바깥쪽. 이 구 맞겠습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중견수 갑니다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오 리, 여덟 개의 홈런, 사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파울입니다. 마운드에는 박종훈 선수입니다. 빠집니다. 원 앤 투.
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.
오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이 리, 일곱 개의 홈런, 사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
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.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정준재 선수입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루수 정면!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, 원아웃 됐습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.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송구가 빠집니다.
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.
일 루에서 세이프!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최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삼 루수 땅볼, 삼 루수 일 루 송구 아웃! 쓰리아웃. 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자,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삼진! 타석의 팔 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칠 리. 초구 보겠습니다. 변화구 타격, 삼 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. 구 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일 리, 아홉 개의 홈런, 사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왼쪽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 좌측에 안타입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일 번 타자 최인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.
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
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에레디아 선수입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.
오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
주자 뜁니다. 송구가 늦었습니다. 주자 일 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.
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.
번트 자세입니다. 홈 뒤로 빠집니다. 그 사이 이 루 주자는 삼 루로. 삼 구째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. 삼 구는 파울. 사 구째 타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우익수. 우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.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타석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초구는 파울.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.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이재원 시즌 이십삼 호 홈런.
힘이 정말 좋네요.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. 굉장히 높이 떴죠, 지금은요.
칠 번 타자 조동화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오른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십일 호 홈런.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에스에스지 랜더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사 대 영. 팔 번 타자 공영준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유격수 아웃 아웃.
지금은 최소 실점으로 어떻게든 위기를 벗어나야 하는데 일단 아웃카운트 두 개를 만들어냈습니다.
타석의 구 번 타자 정준재 선수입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
이번 이닝 상당히 고전하고 있습니다.
일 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안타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에스에스지 랜더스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다음 타자는 박성한 선수입니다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자, 어디까지? 담장까지! 담장 넘어갑니다. 스리런 홈런 박성한 시즌 십사 호 홈런.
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.
에스에스지 랜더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사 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주자 뜁니다.
송구가 늦었습니다. 주자 이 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.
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.
뒷금을 맞습니다. 투구수는 마흔 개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사 회 말 한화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